여러분들 진짜? 방금 도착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제주도 아닙니다. 바로 베트남인데요. 제가 급하게 베트남까지 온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낚시 그리고 해루질까지 두 가지를 한 방에 잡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잡은 거를 바로 먹는데요. 궁금한 건 못 참습니다. 제가 베트남도 처음이고 낚시도 처음이라서 다다익선이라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반갑습니다. 박자수입니다.
다다익선 알지?
다다익선은 알지.
거기에 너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나는 무조건 포함되지. 근데 내가 딱 오면서도 느낀 게 뭔지 아나? 날씨 요정은 무조건 니다. 왜? 우리가 오는 날 베트남에 태풍이 왔었잖아.
어, 맞지?
날씨 요정은 니라는 거지.
너도 함께 했잖아.
반갑습니다. 포프스입니다. 제 고향에 왔습니다. 고향에.
<laughs> 어, 맞지?
내 고향이니까 보여줄게.
이 코뿔소 친구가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도 고기는 잡는다.
형님 보여주나 그러면?
바로 큰 형님.
<laughs>
안녕하세요, 원장입니다.
니 오랜만에 출연한다.
참고로 저는 재미랑 한 20년 친구인데 오늘 낚싯배는 처음입니다.
괜찮다. 원래 초보가 사고 치거든.
제대로 한번 사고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세요. 간재미 친한 형 홍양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많이 낯선 것 같은데 형님.
처음이라 가지고
보는 거랑 다르죠 형님?
다 많이 다르네.
지금 굳었는데 형님?
와.
<laughs> 그리고 홍형님이랑 이렇게 온 계기가 있는데 몸을 보시면 이번에 바디 프로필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머리도 식힐 겸 리프레시 할 겸 가는 거죠 형님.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형님도 낚시는 처음이잖아 형님.
저도 낚시 처음이죠.
형님도 사고 칩니다 그러면.
야, 오늘 홍양 막내 만들어 보자 우리.
아, 짬밥 있지. 그래도 인생 아.
최대어입니다 형님.
형님 사이즈 많은 잡으면 됩니다. 형님.
<laughs> 내일 새벽에 나가다 보니까 짐 풀고 쉬었다가 나가보겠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밝았는데요. 그래 불러서 이렇게 짐 다 싣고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요거를 타고 저렇게 배까지 간다고 합니다. 또 색다르네. 야, 근데 우리 다 못할 것 같다. 우리 다 타는 순간에 까딱하면 뒤집어지는 거거든. 두 명씩 출발.
그래, 무게중심을 낮추라고. 아, 올라설 때 빠지면 레전드. <laughs> 오, 잠길 뻔했디.
야, 니 겁먹고 거기서 오줌 싸지 마라.
나 자세 한번 잡아봐라. 앞으로 꼭까지.
와, 자세가 완전히 겁쟁이네 이거. 나도 그랬다고.
기사님 운전 실력이 보통이 아니에요.
어서 오세요.
배 탔으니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땀이 이 더위 때문에 엄청 고생할 것 같은데 고기만 나오면 상관없어요. 아, 배가 굉장히 좀 협소하다.
아이 없어.
낭만 아니겠나?
낭만 맞나?
<laughs> 지금 1시간 가까이 달려가지고 포인트 도착했는데 조금 많이 다릅니다. 물색이 일단 초록 색깔이에요. 태풍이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과는 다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저희 선장님인 룽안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Hello.
Hello.
<laughs> 능한씨, 여기 고기 많아요.
Yeah, this big Yeah.
Big fish? 자, 들으셨죠? 일단 얼마나 큰지는 잡아봐야 되기 때문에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낚시도 뭐 별거 없습니다. 편대채비에 돌에 바늘, 요게 끝인데 미끼를 또 대하 같은 걸 쓰더라고요. 중하라 해야 되나? 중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 녀석 이렇게 꼬리 끼워가지고 던지고 네, 바닥 찍어주면 된대요. 약간 우리나라 외수질 낚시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 보이지? <laughs> 철근 잘라서 만들어 놓은 거.
아, 맞네.
그래, 끝에 그라인더로 날리고 빵꾸 딱 내가지고 신기하다니까. 근데 일단 이 채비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고기가 잡힌 거 알지?
난 이 말 못 믿겠다. <laughs> 형님 오늘 잡으셔야 됩니다.
한 보세요, 여러분들. 누가 이기는지.
큰 소리 다 치더라고 형님. <laughs> 그래, 내가 또 제일 큰 형인데 보자. 다시 때려. 퉁퉁해 빨리. 아, 방금 전까지 입질했었는데.
재미씨, 고기 아니죠?
어? 베트남 걸었다.
아, 베트남 걸었어요. 참네. 뭐 아까 뭐 입질이 오니 뭐 어쩌고 뭐 헛소리 삑삑 하더만은.
야, 단곰 나온다 했거든. 잘못됐다. 오늘 느낌 쎄한데.
기다려봐라, 오빠가 보여줄게.
니 말도 못 믿네. 어, 맞네. 통통한다 야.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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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오, 야, 어떤데?
야, 손맛 있다.
거짓말 좀 하지 마라. 야, 그 내 고기 물고 빠진 거 네가 했네.
아이, 오.
어? <laughs>
야, 빠진 거 같은데?
아, 빠졌네. 그냥 올라오네.
아,
에이, 네가 그러면 그렇지 임마.
네가 자꾸 놀리니까 지금 고기도 도망가는 거잖아.
물에 빠뜨린다.
아, 여기는 빠지면 위험할 것 같다. <laughs>
<laughs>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분명히 단곰은 나온다 했는데 진짜 내 때문인가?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어종이 GT giant trevally라고 하죠. 그 다음에 바라쿠다, 이빨이 막 험악하게 생긴 물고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바리과, 북바리 같이 생긴 요 능성어류가 나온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본다. 보시면 뽕돌이 바닥을 못 찍고 있습니다.
저 앞에 물이 끓는다고 하죠. 저렇게 보글보글보글 하는 게 조류가 엄청 빠르다는 소리입니다. 아, 그래서 고기가 없나? 다낭까지 왔는데 어떡하지? 첫 번째 포인트에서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포인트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포인트 도착했는데 너무 더워요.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여러분들 여름에 낚시하는 거 아닙니다. 아무관장,
아, 씨, 고기가 왜 이렇게 안 잡히죠?
니는 근데 신기한 멀미 안 한다.
멀미는 안 하네, 다행히.
파도 좀 치는 대로 가자 할까? <laughs> 그 원래 가가지고 고기 밥도 주고 해야 되거든. 그래야 고기 잡을 수 있다고.
아, 근데 나 한 마리 잡을 수 있겠지?
잡아야 된다.
잡아보자.
고기가 안 나오면 뭐다 묵고 해라.
그러면 이거 하루 종일 먹어야겠네.
또 이렇게 뭐 딴짓하면 고기 물거든. 알잖아.
니한테는 안 문다. <laughs>
문다. 먹고 짠 거 같다. 없다.
달리는 것 같은데.
물고기 달려있으면 도도도도 하지. 도도도도. 진짜 이게 현지인 맞네. 진짜 덥다. 와, 숨이 안 쉬어진다. 와, 지금 너무 덥고 고기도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생명체조차 없어요 여기는. 아, 필살기 꺼내야겠습니다. 지금 포인트 도착했는데 이 필살기가 뭐냐면은 바로 물속에 들어가는 건데 여기가 crayfish 밭이라고 합니다. 근데 태풍 영향으로 흙탕물이에요. 안 들어가는 것보다 낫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여러분들 밖에서 보는 것보다 막상 들어가니까 더 심각했습니다. 베트남 바닷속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해서 들어간 건데 그래도 잠수를 하니까 바닥 시야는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수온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위에는 미지근한데 내려가니까 또 엄청 차갑더라고요. 고기가 그래서 없었나? <clears throat> 위에서 다시 숨 고르고 내려갔는데 이번에는 뭔가 있겠지 하고 잘 찾아봤습니다. 근데 저 뭐야, 보라성게가 뿔이 많이 길더라고요. 말만 들었었지 제 눈으로 보는 건 또 처음이었습니다. 찔릴 것 같으니까 패스하고.
되겠나 이거?
일단은 내려가니까 보이긴 보여.
밑에 내려가니까.
한 1m 이렇게 나오겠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젖소랑 얘기하고 다시 또 내려갔는데 여기저기 아무리 찾아도 뭐 딱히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애들이 다 깊은 곳에 간 것 같은데 계속 찾아보고 싶었지만 이렇게 시야가 안 좋을 땐 위험하기도 하고 아쉬워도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솔직히 말씀드리면 꽝칠 줄 몰랐습니다. 다갈선 <laughs> 다 필요 없습니다.
러브시그
그러니까 오늘 우리 다 노력한 거지.
부상자 속출이에요. 저는 루돌프 되고 이마 빼고 다 타고 이마만 타고. <laughs> 맞네.
나도 나 처음에.
형님은 쉐기네요, 형님.
나 공개 쓰고 있어 그나마.
아니었어요. 이것도 제천 나이잖아.
그냥
뭐 여기까지 왔는데 또 그냥 가면 안 되잖아. 아, plan B가 또 있었어.
A, B, C, B까지 뭐
당연하지.
근데 비가
가자. 방금 그랩 타고 도착했는데요. 여기입니다. 오늘 결국 못 잡았지만 crayfish랑 여기 있는 물고기 한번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신기한 거 많다. 대기도 있고, 이거는 뭐 콩벌레 같이 생겼네. 이게 뭐야? Mud crab인가? 오, 랍스터도 있네. 뭐야? 어? 여기 전복은 좀 다르게 생겼어요. 저쪽이 양식 같네. 이게 뭐야? 이건 또 뭐지? 야, 코끼리 이렇게 됐구만. 야, 뭐 많다. 근데 다 가격이 좀 나간대.
전복이가.
전복. 이게 찐빼 같고, 저게 양식 같고, 이거는 우리나라 양식 같고. 야, 여기 뭐 신기한 거 엄청 많습니다. 매미새우 같기도 하고 귀엽게 생겼다. 아, 여기는 조개류네. 와, 야, 게까지 사이즈 장난 아닌데? 미쳤다. 와, 사이즈 말이 안 되는데? 야, 미쳤다 진짜. 저희는 이 다금바리류 요 녀석 한번 구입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엄마가 너무 못생겼는데?
근데 방금까지 맞나?
아, 다금바리 여기 있네. <laughs> 오늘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은 놈들 맛은 봐야 되니까 일단 빠르게 손질해 줄게요.
치즈 많이? 오케이, 통과. 다른 때는 다 내장 버리다가 오늘은 왜 다 이거 해?
바리까는 먹어야 되거든.
아, 바리까는?
내 먹을 거다. 니가 내 거다.
그러면 니도 내장 손질 다 해야겠네. 니 발발이잖아.
불 잘 붙었네. 필러.
이따 보자.
얼굴 버리면 되지. 다 했어.
역시 잘 됐어. 보시면 세팅 다 끝났는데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먹자. 뭐 기다리노? <laughs>
오늘 소주는 오관장이 제조.
좀 미묘하던데.
벌써 사고다. 후관장 세지 말고 어설프다.
나도.
됐잖아. 딱 됐잖아.
형님 먼저.
응.
예우가 있잖아.
이 우리 네 명 진짜 검었다고 지금 현진 다 됐다고. 자, 한잔 때립시다 일단.
막 갖다 때리. 막 갖다 때리.
막 갖다 때려. 자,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형님 접시 주세요 형님. 형님 겁니다 이거.
어?
제일 맛있는 거.
친구야, 내 먹은 거 없죠?
와, 오늘 배 탈 때 덥고 힘들어서 다 내려가. 와.
진짜 맛있네. 술 이래만 맛있네. 아 진짜. 어, 술 진짜 맛있다.
껍질도 좀 부탁할게요.
요구사항 좀 많으시네요.
100kg잖아, 100kg.
아 맞다 맞다. 아 근데 간장이 없어가지고. 아
맨날 우관장 약간 좀 꿀빵한 콘텐츠만 나오는 것 같다.
그니까
에이,
아 근데 오늘 좀 배 타고 고생했네.
오늘 차 배 탔는데 완전히 시겁쳤는데.
멀미 안 하더만 그래도.
아, 멀미 안 했지.
형, 우리 그거 해야 되거든요. 먹을 때 카메라 보면서 왕 하고.
왕.
왕?
파도 타기다. 빨리 집어라. 내가
아, 왕.
와우.
와, 근데 발발이 맞네.
왜?
식감 진짜 죽이네.
그래 말했잖아. 칼 들어갈 때 딱 느낌이 온다니까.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와, 놀랬다 진짜.
갖다 버려.
양질의 단백질 아닙니까, 형님?
어, 맞지?
아 근데 신기한 게 한 잔 돌리니까 그게 없네? 오늘 몇 개 샀는데?
소주 한 잔 있다, 한 잔.
많아요, 많아요.
한 잔. 나는 지금 얼굴 다 타가지고 소주 한 10병 먹은 느낌이야. 맞지? 시벌 맞지? 니도 한 20병 먹은 느낌.
아 맞아. 형님 특수부위를 안 드렸네.
야, 껍질 이거 돼지 껍데기 같다.
그래 콜라겐 덩어리다 이것도.
진짜 맛있어.
아, 죽이네. 한 개씩 먹어라. 두 개 찝지 말고.
이 먹기 싫다 진짜.
어차피 돈 같이 뿜빠이 한 거잖아.
아니 먹지 마.
그래도 먹을 거지?
<laughs> 아니 껍질 먹어봐.
아까 먹었다.
먹었나?
내가 일 받았다.
이 메뉴는 이제 우리 형님이 먹고 싶다 해가지고 알지?
아, 치즈.
어.
네가 먹고 싶었던 거 아이가?
아니다.
다 먹어봤어 전부 다.
예, 형님 처음이에요 형님?
내만 못 처음이 난 처음이지.
원래 가서 잡아서 딱 할라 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사실 나도 처음이다.
아 진짜로?
<laughs> 왜?
아 진짜로?
소주 먹었잖아, 식당에서.
먹었나?
아 먹었지.
Crayfish 나왔잖아.
저녁에 우리 밥 먹으러 갔었잖아.
다금바리 crayfish 다 먹었다 우리. 식당에서 다금바리 회도 먹었는데 식당에서 먹으면 완전 물렀거든.
근데 야, 맞아.
아, 그럼 그거 나왔던 게 crayfish고 다금바리고.
다금바리야. 다금바리고. 껍질 튀김 있었던 것도 다금바리 튀김이었어.
뭐 아나 우리 뭐 갖다 주지 그냥 맛있겠다고 그냥 말했네.
근데 그 맛이랑 이 맛이 다른 것 같은데.
이게 훨 낫죠.
어.
훨씬 맛있게 손질하고 센 거 바로 해가지고 하니까.
그건 약간 푸석하다 했다 했나?
예, 스펀지.
와.
형님 오이 챙겨드려.
형님.
그 위에 치즈랑 싹 걷어내고 드려라.
치즈를 드려야지.
왜?
치즈.
식단 아이가 형님.
아 여기 와서 넣고 가서 열심히 더 하면 되지.
고맙습니다.
밀고 땡기고.
아까 라면 드실 때 거의 다 내려왔다. 생각은 없지 않아 좀 했다. 입이 살살 터지고 계시거든.
나는 감춰드리고 싶었지.
아 확실히 이거 뒷먹 챙겨주는 사람 다르네. 맞지?
무슨 소리 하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
그날 마음이 좀 아파. 근데 뭐 완주했으니까 완주가 목표였으니까.
아, 그러니까
형 몸 엄청 좋게 잘 나왔잖아.
처음 만난 사람 치고는 그냥 진짜 완전 괴물, 그냥 역대급.
다 너희들 덕분이지.
응.
진짜 처음 한 거 치고는 진짜 뭐 더 할 말 없지.
응.
다 했으니까.
거기서 이제 그게 나온다 이가 도끼.
한 입씩 나눠 먹자 사주고.
너 다 먹는디?
아 아니 그건 안 되고.
나 묻다.
누가 이겼는데 다 먹는 거.
아닙니다. 버터하고 치즈하고 들어가니까 고소하네.
촉촉하게 됐어요 근데.
죽어라 진짜.
방갈이에서 먹을 게 없네 근데.
근데 저게 들어가.
손질해줄게 씨발. 나가라.
아니 대하는데.
이거 얼음 타서 먹으면 안 찡기잖아. 찡기지. 안 찡기나?
근데 뭐 우리 다섯 명 모이면 뭐 소주 두 잔씩 먹는 사람들이.
맞지 그거는.
근데 촬영 끝나고.
니랑 형님이랑 사이좋게 알지?
아, 알지 알지.
싸우지 마라.
야원이 다 드십시오.
야옹이라 드시죠.
가볼까?
응, 다 와요.
어떤데?
쉬기.
와 이거 진짜 이렇게 자꾸 막 하고 싶은데.
그래, 홍영이랑 하라고.
멀래?
아니다 아니다. 너 뭐라 같이 물어.
아, 나는 많이 먹어봤어.
아니 같이 먹어야지 그거 한.
이 꼬리 쪽 잡고 내장에 콕콕 찍어 드시면 돼.
이렇게 앉아.
아, 여기 안에다.
아, 콕콕콕 찍어가지고 약간 대게 내장 먹는다는 느낌이야.
예. 예.
그러니까 이걸로 비비면 된대.
분 느낌으로다가.
안에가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만들어졌거든요. 찍어가지고.
물 한 잔 해야겠네.
아, 그렇죠. 입을 약간 헹궈야 되거든요. 한잔 하시지.
낭만 한 잔 때리고.
고생 많았습니다.
자, 냉면.
냉면.
술이 자꾸 점점 늘어나는 것 같다. 얼음 때문인가?
원샷 하지 마.
원샷 아니었나?
조절.
아,
친구야, 네 얼굴 이미 많지?
알고 있지.
이래가
와, 바로 되지.
한입 크게, 한입 크게.
와. 고기 한번 보여줘. 찍어서.
너무.
아이, 너무 놀아.
와.
근데 이게 너무 또 많으면 맛없거든.
응.
약간 부족하게 먹어야 다음에 또 먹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일부러 여러 마리 안 산 겁니다. 배 터지게 먹으면 물려한다니까.
근데 다음에 이거 베트남은 다시 못 올 것 같다.
왜?
왜?
너무 힘들던데. <laughs>
나는 재미랑 처음 낚시했는데 텐션은 좋았는데 확실히 동남아는 빡세다. 피부 다 타고.
해외 촬영 많이 해봤거든. 이번 이렇게 탄 거 처음이다. 그때는 더 먼 바다 나가서 더 오랫동안 낚시를 했었는데 이만큼 안 탔었거든.
이 탄 거는 마지막에 오다가 이다.
방심한 게 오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배에서 잤는데 <laughs> 그대로 직방으로 다 맞은 겁니다.
나는 앞쪽에 있었잖아.
니는 앞에서 와이프랑 영상 통화하면서 쟤 다 타고 있다 이러면서 개개개개 거리고 있었다.
해가 이렇게 슥 넘어가서 위에 그늘막 밑으로 해가 다 비치대.
보면서
계속 자더라.
많이 피곤했다.
근데 원래 깨워줄 법한데 우리 아무도 안 깨웠어.
아 그냥 냅둔다.
난 생각은 했어. 깨워줄까? 햇빛 좀 센데 아니다, 다 타라. <laughs>
그래, 뭘 바라노? 근데 이거 형님 이거 찍어 먹고 어때 형님?
진짜 맛있다.
약간 야생 느낌 안 나 형님?
아, 나는 뭐라지? 크래미의 최상위의 최상위 버전.
아 근데 직접 잡아먹어서 끝나는데 형님 이거.
야, 나는 그러니까 이거 사서도 맛있는데 직접 잡으면 또 어떤 맛일까도 궁금하네.
근데 한번 다 나와서 낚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베트남 처음인데 솔직히 저희가 날씨가 안 좋은 건 솔직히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 같이 가기로 했고 아니면 또 추억 쌓을 일도 없으니까 이제 시간이 잘 안 맞으니까 진행을 했는데 와, 역시나 이게 또
역시 역시 날씨 요정.
내 왔을 때 날씨 괜찮았잖아.
왔을 땐 괜찮았지. 근데 오기 전에 날씨를 이미 다 막 날려 놔버렸는데.
그건 내 탓이 아니지.
기상이면
아니다. 이마 낑기니까 1호 태풍 생겨갖고 이거 휘젓고 간 거라니까.
근데 촬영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베트남 오게 된 게 우리 형이 만들어냈잖아.
고맙지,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 때문에 내가 성공한 거지.
그 결과 아니었으면 지금 여기 없다 우리.
없지.
내가 실패했으면 없지 우리는.
난 가서 또 형님한테 가라. 근데 뭐랄 줄 알았어 형님. <laughs>
절대 실패하는 생각 안 했거든 나는.
또 한다고 하는 사람이니까.
형님은 성공했지만 우리 낚시는 실패 못할 거야.
근데 성공과 실패는 같이 존재하는 거지.
실패하면서 하면 되노.
이건 쉬워. 몸은 못 사잖아 근데.
너무 뭐냐, 그치?
아까 전에 이거 사면서 형님 우리 오늘 낚시 간 거 얼마야? <laughs> 오늘 여기 있는 거 우리 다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갑자기 맘
솔직히 이거 인당 지금 두 마리씩 먹어.
그래. 그 뭐 코끼리도 뜯고 있고 막.
성상 누가 알아? 뭐. 잘하자.
비행기에서 봤을 때부터 나는 느낌 쌓였다. 아, 쎄하다. 내 경험상 이런 날에 고기 안 나오는데 괜찮아. 낭만 이러고 난 털어온 거지 바로.
오늘 형님 한번 해볼 거라고 얼굴 다 태가면서 <laughs> 와, 선크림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그냥 찌만 들어가라 이러고 있었는데 찌 끝까지 들어가네.
찌 말고 소리 때 소리 때.
소리 때 찌가 없었다.
근데 약간 우리 화면으로 술 취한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고
소리. 니 취했다 지금. 니 말이 많아졌다 지금. 촬영 때 니가 원래 말이 없거든.
나는 복면을 썼잖아. 그래도 얼굴 다 가리는 거를. 그래서 좀 살았단 말이야. 너희 보면 지금 다 취했어. 지금 보면.
저는 약간 그 취권에 나오는 그 취권 선사랑 그 코만 닦고.
저는 그냥 현지 다 탔습니다. 니 누가 이래 때렸네. 맛봐.
그래 <laughs> 이마 때린다.
니 입맛 너.
아니
시원하게 한 방 맞았나?
내가 선크림을 눈 밑으로만 바르거든. 여기 바르면 땀 흘리면서 눈이 따갑단 말이야.
아 맞다 맞다 맞지 맞지.
그래가지고
내 얼음 태워올게.
껍질 좀.
껍질 형님. 아 입맛에 맞았나 보네 형님.
와, 진짜 좋다. 맛있다.
약간 콜라겐, 콜라겐 그런 느낌.
<laughs> 에휴 뱃살이.
와, 난 진짜 이건 원래 탄수화물 안 먹으려는데 이거는 진짜 천연 단백질에 진짜 하나도 안 비리고.
내장은 어땠어요 형님?
창자 먹어.
이게 기름장에 딱 찍어 먹잖아요. 그럼 진짜 고소하고 탱글탱글하고 곱창 찍어 먹는 딱 그 느낌 나요. 근데 또 달라요 또 곱창이랑.
형 맛보셨으니까 나도 좀.
그래 물어.
먹어봐, 먹어봐. 왕.
아, 뒤지네.
그래.
아, 뒤지네.
<laughs> 뒤지네. 뒤지네. 어?
아니 뭐 이 이상 어떻게 표현할까? 뭐 내가 뭐 막 쌍욕을 막 그때는 할 수는 없잖아.
맞지? 야옹이 해야지.
야.
야.
이겼어.
아, 이겨서 안 된다.
쌤. 쌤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체.
의리나.
아.
아.
맞아.
아.
의리 진짜. 우리 친구가 의리가 또 깊어가지고.
아니 근데 그렇게 치면 우리 다 의리 있는 사람들이잖아.
아, 맞지 맞지 맞지.
그 의리로 뭉친 사람들이잖아.
잔 듭시다. 제가 선창으로 우리는 하면 김보성 느낌으로 의리.
<laughs>
의리.
좀 깊은데.
오. 야, 김보성 우리 안 한다. 이러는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네가 더 살려야 돼. 니 진짜 유튜버 맞네. 다 같이 우리.
아니, 사람들이 물인 줄 알겠다, 야. 물인 줄 알겠더라고.
모르지.
까불고 있다, 진짜.
우리 야옹이 와 어제 몇 병 먹었는데. 야옹이한테 질문할 때는 어제 몇 병 먹었는데가 아니라
안 되지. 몇 시간 먹었는데.
어.
아 그렇지. <laughs> 애주가니까 뭐
그래, 요새 시간으로 한다더라. 근데 애주가 치고는 형님 몸이 맞다 이가. 화가 이빠이 나 있다 이가.
많이 나있지. 형도 대단하다. 우리도 옆에 있으면서 많이 배우고 이제.
<laughs> 어, 리필요? 근데 확실히 어제 식당 가서 먹은 건 회랑 다르다 이가.
진짜
진짜 다르다.
뭘 겁다.
그러니까 준 거다. 나 이거.
아, 그리고 형님 아까 내장 먹었을 때 저희가 게내장은 대게 킹크랩 이런 데서 많이 접하잖아요. 맛 어떠십니까?
처음 이 맛 보고 진짜 놀랬지 나는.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여기서는 약간 가산점이 있다. 외국 타지, 외국 플러스 좋은 사람 가산점이 많이 붙어가지고.
맞지? 맞지? 자리도 그렇고 오랜만에 이런 걸 먹어보고 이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진짜 맛있지.
자, 회는 다 먹었으니까 이거 빼고 고기 가야지.
뭐
가만히 있어보자. 이 갈비살이거든. 이건 중간살. 그리고 이거는
발라 먹어야 되는데.
이 누나 먹을 거가.
어, 눈알 안 먹어.
그래 아까 콧물 네가 먹는다 했잖아.
이 빼 있나?
어, 중간에 있다. 근데 몇 개 없어. 큰 뼈라 가지고 잘 발라진다. 한 뼈가 없어 그건.
잔 채웁시다.
이거 생선 뜯고 마무리하자 이제.
그럼 뜯기 전에 먼저 때리고.
때릴래 했어. 니를 때릴 순 없잖아.
누구 때리는데? 누구 때리는데? 마 갖다 때려.
갖다 때려. 막 갖다 때려.
마마 갖다 때려.
이건 뭐야? 보리차야.
응, 보리차.
방금 콧물 먹었나?
응.
아니 콧물이 있나?
눈알이 국물 맛이라.
아, 눈알이. 난 눈알을 못 먹겠다.
아, 그거는 맛없는 부위고 도려내야 돼. 시범 보여줄까? 일로 와봐.
아,
알았어.
난 바로 일어난대.
알았어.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알지? 이렇게 하면 막아진 거.
막 팔아 빨리.
아, 파서 먹여줘.
네가 먹여.
어떤데?
깜빡 삼켰다.
아, 네가 내랑 그때 강원도 갔을 때 기억나지? 미거지. 눈알이 딱 그 느낌이다.
아, 곰치.
어.
안에 살 있는지 몰랐어.
다리 안에?
어, 다 버렸다.
몰랐나?
대기 다리 뜯으시 뜯으면 나온다.
야옹이.
아, 근데 crayfish는 진짜 맛있어.
손 났다.
제주도 가면 잡아줄게. 막장 합시다.
오래다!
그래! 오늘 아쉽게도 베트남까지 와서 이렇게 꽝 아닌 꽝을 쳤습니다. 근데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거에 큰 의미를 두고, 그리고 우리 첫 출연하신 우리 형님 오늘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형님.
낚시란 것도 처음 해봤고 그 좋은 동생들하고 이런 음식을 처음 먹어봤으니까는 누가 회를 썰어주고 쪄주고 하는 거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좋은 추억 만들고 간다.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재밌고 낭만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우리 형님 첫 출연이니까 스포트라이트를 드릴게요, 형님.
아, 야옹이한테 모든 걸.
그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에이, 아이 모르네.
아, 통과 안 됩니다 이거.
귀엽고 깜찍하게.
깜짝하게. 어떻게 귀엽게 하는데 어떻게.
어?
와, 내가 방금 옆에서 봤거든. 이두 다 갈라진다.
어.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귀엽고 깜찍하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발 좀.
이게 말지.
딸랑딸랑.
살짝 큐티보다는 살짝 살자 제발 이런 느낌 낸다.
어.
나는 동생이 대신할 줄 알았어.
그러니까 와, 니 끝까지 매기네.
와, 니 진짜.
우리 야옹이 형님 하더만.
그걸 그렇게 가지고.
와, 니 탈락. 오케이, 오케이, 니 탈락.